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여호와께서 세워주시는 가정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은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이 성전을 세운 왕입니다. 그가 아버지가 다 마련해 준비한 건축 자재를 가지고 성전을 칠 년 동안 걸쳐서 건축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는 깨달은 바는 이 성전은 오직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예루살렘의 높이는 해발 칠백오십 미터로 유대지방의 중앙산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올라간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는 이들은 자신과 가정과 그리고 사회와 국가를 생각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이 절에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시편에서 가장 핵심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세운다, 지킨다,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여호와께서 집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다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집을 세운다는 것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는 실제의 집이나 건물을 건축하는 것과 또 하나는 가정을 이루고 집안을 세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라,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비전교회는 대표적인 축복송이 여호와는 너에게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아론의 축복기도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부모가 자녀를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는 가정이 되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수없이 많이 찬양을 불렀습니다. 이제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아이들이 이 찬양이 시작되면 두 손을 들고 축복하는 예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하고 축복하고 그리고 기도함으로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그들에게 보여주어 예수님의 자녀됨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는 거라고, 그렇게 믿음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는 비전의 멋진 부모님들이 되시고 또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 삼서 일 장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렇게 축복하며 기도하는 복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내 안에 주의 나라 세우시네.